혹시 올겨울 따뜻하고 안전한 난방기를 찾고 계신가요? 신일 전기히터 전기난로 에코큐브 팬히터 하이라이트 난방기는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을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안정성, 경제성, 심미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난방기입니다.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된 난방 시스템과 근거리 센서를 이용한 화상위험 접촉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적절한 회전 각도를 통해 넓은 난방 범위를 제공하며 소음이 없고 냄새 걱정도 없습니다. 깜찍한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자동 온도 조절 기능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화이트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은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. 침실이나 작은 방에서 충분한 난방 효과를 느낄 수 있어 이번 겨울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소비자들의 긍정적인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. 신일 전기히터와 함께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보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